자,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이는 사, 에프 이는 삼일 때 어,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식을 변환을 해야 되는데 limit x가 이로 갈 때 우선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, 자, 첫 번째 x제곱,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이가 됩니다. 자, 얘랑 얘랑 약분할 수 있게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돼, 식을. 어, 그래서 밑에 걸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에프엑스가 에프이는 어쩔 수 없이 있어야 되고 나중에 에프이로 묶어낼 겁니다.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할 수 있게 하려면 여기에 사가 들어가면 되겠지, 맞지? 그러면 인수분해 돼서 이런 인수가 나오게 되는, 어, 여기서 이렇게 좀 끼워 맞춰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는 다시 우리가 뺐던 식을 다시 더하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식을 이렇게 적어줍니다. 자, 그러고 나면 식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, 어차피 에프이는 상수기 때문에 앞으로 나와도 상관없고 빼버리고, 그리고 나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얘를 약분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플러스 이가 되고, 이렇게 약분하고 대입하면 되지, 맞지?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전체적으로 뭐가 나온다? 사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에프이가 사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우선 십육으로 해결이 됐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뒤에 식 따로따로 생각하면 됩니다. 뒤에 식은 공통적으로 지금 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를 앞으로 빼버리자. 빼버리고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, 자, 그 다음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를 뺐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앞으로 오면 되겠지, 맞지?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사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여주고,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게 바로 f prime 이가 되고, 그러면 마이너스 사랑 f prime 이가 여기 삼입니다. 얘가 삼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삼, 사, 십이, 마이너스 십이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사, 이 번.